네, 우선 저희 온라인 피티를 이용해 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운동을 저희와 함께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, 조금 기본이 되는 사항을 조금 전달을 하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어, 운동은 음, 몸 만들기의 삼 대 요소는 운동, 영양, 휴식 이렇게 세 가지라 그래서 어, 어느 하나만 잘한다고 몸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삼박자가 어, 조화를 이뤘을 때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거 하나만을 아주 잘해서 신경 쓴다기보다는 이 세 가지를 조금 조화롭게 조금씩 신경 써줄 때 이제 몸의 변화와 어, 많은 발전이 그렇게 어, 있게 되실 겁니다. 어, 이 웨이트 트레이닝은 어, 모든 운동의 기본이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, 연구를 통해서 아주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것이 많습니다. 어, 마치 수학 공식처럼 어, 정답은 없지만 정석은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어, 뭔가 운동을 할 때 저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다기보다는 어, 잘하는 방법, 이제, 어, 잘 못하는 방법 이렇게 어, 존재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음, 저희가 최대한 이제, 어, 몸을 잘 만들 수 있는 방법, 모든 정보와 어, 궁금증을 다 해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즘에는 인터넷에도 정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, 어, 쉽게 쉽게 이렇게 정보를 접할 수 있는데, 어, 또 안 좋은 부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정보가 어, 좋은 것도 있지만 어, 별로 안 좋은 정보들도 굉장히 많이 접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가 한 번에 이제 정리를 어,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해드리고, 어, 몸이 이렇게 좋아지려면 어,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지만 해당 부위 운동에 살을 잘 빼려면 어, 운동을 이제 방법이 좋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잘하는 방법을 어, 찾아서 해야 되는데, 그 잘한다는, 한다라는 것은 어, 뭔가 이삿짐을 나르듯이 그냥 힘을 쓴다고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무게를 다루는 방법을 어, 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게를 어떻게 하면 잘 다룰 수 있나, 이런 부분을 갖다가 저와 함께 이제 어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